자동 농사 시스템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. 이거 누르면 시작되거든요. 자, 여기 있는 사탕수수 다 캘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야, 친구들 안녕. 잠깐만. 여러분들 이거 두 개 붙이면 불을 어떻게 켜야 돼요?
파운튼 목욕.
이거 회로 어떻게 연결하냐? 나 혹시 이거 다시 만들어야 돼? 설마? 위로는 안 될걸요? 이게 아래에다가 다는 거라서? 아, 근데 여기는 이제 뒤에 블럭을 깔면 되는데 여기는 붙어있어서 방법이 없지 않아요? 이게?
그래서 물어봤잖아. 피스톤 공간 안 부족하냐고 비글썸프.
아, 감지기를 위에다 달까? 근데 위에다 달면 한 칸밖에 못 먹지 않아? 위에 블럭 두고 redstone 하면 안 되냐고요? 아, 근데 방법이 있긴 한데 좀 귀찮지 않아요? 그러니까 여기다가 블럭 놓고 위에다가 감지시킨 다음에 위에서 감지되면은 전기 옆으로 줘가지고 하라는 거 아니야? 이해는 했는데. 잠깐만, 싱글 가서 내가 보여줄게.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? 요거 말하는 거 아니야, 님들? 어? 안 되네. 이 작동 어떻게 시켜야 돼? 감지기 뒤쪽에 있는 피스톤들을 돌처럼 생각하고 피스톤 위에 redstone을 뿌리면 안 되냐고요? 아니, 붙여놓고 생각하면 되나? 이거 아니야? 위에서 받고 옆에다가 주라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감지기를 아까처럼 놓고 피스톤을 위에다 두라고요?
아, 알겠다. 치킨쿤님 그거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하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맞네. 재민이 말이 맞네. 그러면은 이거 피스톤을 위에다 두는 게 맞는 거네. 여기 이렇게. 어? 요렇게 두라는 거구나. 그렇네. 재민이 말이 맞네. 근데 이러면 한 개밖에 못 먹겠다, 님들. 어? 아, 이거 늘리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이거. 아, 이거 또 뺐다가 다 늘린 다음에 다시 깔기가 참 또 노가다 해야 되네 이거. 어? <laughs> 자동님 혹시 잠깐 시간 되세요? 자동 선배님 혹시 지금 시간 되시나요? 제가 잠깐 부탁을 좀 드리려고 그러는데 혹시 여기 농사하는 대로 잠깐 와주실 수 있어요? 저 유튜브각 한 번만 뽑겠습니다. 제가 이거 돈 드릴 테니까 여기 잠깐 들어가 계실래요? 예.
네, 들어가 계시고, 자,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들, 이게 바로 자동 농사 시스템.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. 이거 누르면 시작되거든요. 자, 여기 있는 사탕수수 다 캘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일하세요, 빨리 일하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동 죄송. 거기까지. 아니, 다 일을 다 안 하셔도 돼요. 그 하실 거면은 저 뒤에 마저 깨끗이 좀 깨주세요. <laughs> 세상에. 야, 이거 <laughs> 야, 이거, 야, 기계가 일을 잘하네. 역시 자동이다. 자동 농사 시스템. 성능은 좋습니다. <laughs> 근데 급여를 좀 빡세게 드려야 될 것 같은데? 와, 이거 자동 심기까지 엄청나다. 자동님, 그리고 여기 사탕수수 있는 데다가 사탕수수.